번호 따기 타율 높이는 법 알려드릴게요. 원래 저는 번호를 따는 거를 되게 좀 가볍게 봐요. 안 좋아해요. 외적인 것만 보고 너무 제 이상형이에요 하는 거잖아요. 사실 볼 게 외적밖에 없으니까. 근데 나보다 더 예쁘고 잘난 사람 많은데 그런 사람들한테도 똑같이 얘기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원래 저는 번호 따고 이런 거 했을 때 그냥 거의 죄송합니다 하고 제 갈 길 가거나 그냥 못 들은 척하고 가거나 다 대번에 그냥 확 거절하거든요, 저는. 근데 이런 내가 딱 한 번 우와 했던 적이 있었어요. 그게 언제냐면 그러니까 제가 주말에 카페 가서 혼자 상담을 준비한다고 막 그냥 에어팟 끼고 읊조리고 있었어. 계속 나만의 상담을 만들어가고 있었단 말이야. 그 분위기랑 이런 거 예상하면서. 근데 에어팟을 끼니까 당연히 주변 소리는 못 들었고 일 업무를 다 보고 이제 나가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나갔지. 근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날 쳐. 그래서 에? 이러고 놀래서 봤는데 남자분이 아 정말 죄송한데 카페에서 계속 봤었다. 근데 말을 걸었는데 한 번은 에어팟 끼고 혼자 열심히 뭘 하시는 것 같아서 제 말 못 들으신 것 같아서 그냥 계속 보다가 지금 나가시길래 놓치면 후회할 것 같아서 왔다 이러는 거야. 솔직히 여기까지는 레퍼토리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. 비슷하거든요. 근데 놀란 건 뭐냐면 아 근데 정말로 이상형이고 너무 일하시는 모습도 그래서 온 건데 연락처를 갑자기 달라고 하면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 제 명함을 드릴게요 라고 하고 명함을 주는데 경찰이시더라고. 그래서 어 내가 경찰이 였긴 해. 약간 이래 경찰 이랬는데 그 명함을 받고 그냥 우와 했어요. 왜냐면 저는 솔직히 자기가 내 이상형이라고 부르고 자기 이상형이라고 하면서 번호를 요구하는 것 자체가 좀 진짜 생각 어려 보이는 애들은 막 계속 달라고 끝까지 붙잡아. 근데 그럴 바에는 그냥 명함을 주는 게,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직업이나 이런 신상 파악도 되고 뭐 딴 거 다 떠나서도 그냥 뭔가 좀 진정성 있는 느낌? 그나마. 그래서 저는 그 명함을 들고 있어요. 물론 연락은 안 했는데 제가 아직 연애를 할 준비가 안 됐다. 그리고 사실상 그렇게 해서 받았긴 했지만 우와 싶었지만 할까 말까도 고민 좀 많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번호는 너무 모르는 사람이고 또 자만추를 내가 추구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까지 못 드리고 있습니다. 여하튼 크리스마스 요즘 대비한다고 막 커플 될 거라고 솔로라고 막 다들 난린데 혹여나 이제 번호 따기 뭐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길. 저는 예쁜 사랑 예쁜 연애하는 걸 응원합니다.